바울이 이제 아그립바 앞에서 신문을 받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아그립바가 당시에 이제 로마 제국에 의해서 유대인의 분봉왕으로, 유대의 분봉왕으로 와 있었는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헤롯 대왕의 증손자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두메 사람이기는 하지만은 이두메가 이제 에서의 후손들이었고요. 또 그 증조 할아버지 헤롯 대왕서부터 계속 유대인들을 통치했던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어서 유대인들을 잘 아는 그런 정황 속에서 그가 살았죠. 그래서 이 베스도 총독도 그 유대인의 문제, 이제 바울의 문제에 대해서 황제 앞에 조서를 보내야 되는데, 당신이 좀 바울을 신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무슨 자료를 좀 정리해 주었으면 좋겠다, 뭐 파악해 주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이제 이 신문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그래서 이제 바울이 변명할 수 있는, 자기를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죠. 그래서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그래서 이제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변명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계속 이어지는데, 26장에서 다시 한번 바울이 다메섹 체험을 이제 얘기합니다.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나, 그거잖아요. 그래서 9장에서 한번, 이 9장은 처음 바울이 다메섹에 갔을 때 그 사건을 기록한 그런 말씀이고요. 22장에서 또 한 번 말을 하죠. 다메섹 체험. 그때는 예루살렘에 갔을 때 유대인들이 바울이 성전에 드로비모라고 하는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음이 틀림없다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제 큰 소요를 일으키면서 바울을 거의 돌로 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했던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천부장의 도움을 받아서 유대인들에게 여러분 부형들이여 하면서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를 한번 들어봐 달라 하는 그 말이 이제 22장에 있어요. 거기에서도 다메섹 체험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말씀을 증거를 했고요.
그리고 이 26장에서 이제 다시 한번 그 말씀합니다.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나. 이제 이 말씀은 아그립바, 베스도, 베니게를 비롯해서 그 유대에 있었던 고관들이죠. 그 모든 고관들이 베스도 총독의 그 어떤 접견실에 이제 모여 있었을 터인데요. 이때 그 22장에서도 바울이 자기의 간증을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를 얻어서 그렇게 하게 되었고요. 이 26장은 더 세상적으로 보면 높은 사람들이죠. 만나기 어려운 사람들, 한꺼번에 모아놓기 어려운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나 하는 그것에 대해서 이제 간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이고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기회가 바울 앞에 이제 놓이게 된 것이죠. 어찌 보면 바울이 2년 동안 이 가이사랴에서 구류 상태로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좀 아깝다라고 싶은 면도 있죠. 왜냐하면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정을 그렇게 바삐 다니면서 한 회당에서 오래 있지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그런 시간에 비해서 가이사랴에서 2년은 어떻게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까 싶은데, 또 그 일의 끝에 이와 같은 이제 복음을 그 유대 지역의 고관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상황이 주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자신을 이제 변명을 하는데, 바울의 변명을 들어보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 바로 그렇죠. 그 사실에 관한 얘기만 하잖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사실에 관한 얘기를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자기에게 불리하다 싶은 것도 얘기를 하죠. 불리한 것도 싶은 것도 얘기를 하고, 이 핵심은 자기 자신을 위한 변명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변명, 그런 의미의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중심해서 말을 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필요한 말, 그것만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떤 이제 삶에서 이런저런 사건이나 이런 일들에 의해 있을 때 이제 결국 자기를 변명해야 되는 상황을 설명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나의 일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우리의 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 다 나를 중심으로 해서 기억이 되어 있고, 또 우리가 그 나의 어떤 내가 바라는 바를 바라보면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사실에서 벗어날 수도 있고, 또 내가 의도하는 바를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상황이 가지고 있는 진실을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큰 능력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의 목숨이 지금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뭐를 변명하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의 변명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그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공손하고요. 또, 그의 말이 아첨이나 아부의 말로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3절에서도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이것은 또 바울이 지혜로운 모습이기도 한데요. 상대방을 인정해 주죠. 상대방을 인정해 주고 그것을 배경으로 해서 이제 그의 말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을 부정하면은 내 말이 전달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을 인정하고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귀한 것을 이렇게 들어서 말을 해주면은 그만큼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되어 있잖아요. 이 상대방을 부정하면 그 모든 통로가 다 닫혀버리죠. 바울이 여기에서 아그립바를 무슨 크게 그를 위해서 아첨의 말이나 있지도 않은 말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말씀드린 대로 그가 유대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이 말을 함에 있어서 그 부분부터 시작을 하죠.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시는 걸 내가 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린다라고 그렇게 하니까 아그립바도 마음이 상당히 열렸을 것 같아요. 누그러져 있고 이제 들을 만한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면서 이제 바울이 자기 변명을 해나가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좀 배울 만한 그런 바울의 모습이죠. 바울. 또 우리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한다, 전할 기회가 주어졌다 했을 때 어떻게 어떤 자세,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이 일을 감당할까 하는 것도 좋은 모범이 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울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잖아요. 그게 바울의 고향인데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기는 이제 거기서 태어났는데 아마 자라기도 거기서 자랐겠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이제 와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때가 언제였을까 이제 그게 좀 궁금하기는 하죠. 왜냐하면 이게 바울과 예수님의 나이가 거의 비슷한 것으로 그렇게 여겨지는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그 특별한 때 오셨잖아요. 12살쯤에 그때 한번 오셨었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유월절을 즈음하여 그때 세 번 예루살렘에 오셨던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복음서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전에는 거의 안 오셨을 것 같아요. 그냥 갈릴리에서 살으셨고, 그래서 이 예루살렘과 이제 겹치는 부분이 많지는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유학 온 거죠. 길리기아 다소에서 예루살렘에 유학 와서 거기서 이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랍비 밑에서 공부를 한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때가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1차 처음 공생애 첫 해, 둘째 해 이때 말씀하시고 뭐 이렇게 했을 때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텐데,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정말 작은 도시거든요. 아주 작은 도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충분히 서로 마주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 있었을 가능성도 있고 또 없었을 가능성도 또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 다메섹에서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가 하는 말을 보면은 못 봤던 것 같아요. 생전에, 예수님의 생전에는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 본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주여 누구시니까 라는 그 말 속에 그 맥락 속에 들어있는 것을 보면은 직접적으로는 예수님을 만난 적은 없는 것 같이 그렇게 여겨지기는 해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가 이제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와서 공부를 한 적이 있다 하는 말을 하고요. 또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예, 내가 예루살렘에서 살았는데 바리새인의 삶을 살았다. 바리새인은 그 당시에 그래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바리새라는 말하고는 좀 다른 어감인데요. 그리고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라. 바리새인들은 이제 그 천사도 있고 영도 있고 부활도 있고 다 있다라는 것이 이제 바리새인의 전통이었고요. 믿음의 전통이었고, 또 현실적으로는 로마로부터 우리가 독립해야 된다 하는 것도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은 무엇보다 그리스도 메시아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메시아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유대인들을 구원해 줄 거다. 특별히 저 로마 제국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어서 다윗 솔로몬 시대를 다시 회복시켜 줄 거다. 뭐 그런 그런 생각들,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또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다. 그래서 아주 그 메시아에 대한 소망은 아주 오래됐었죠. 기원전 586년 바벨론으로부터 이 유대가 남유다가 멸망한 그때서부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우리 민족을 다시 구원해 주실 거다 하는 그런 소망들이 계속 이어져 왔었는데요. 그래서 7절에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예, 그 일이 우리에게 늘 있어 왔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내가 고소당하는 핵심이 그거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지금 내가 고소를 당하는 것이다. 그 말을 한 거예요. 근본적으로 유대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고요. 예. 그리고 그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가 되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다른 그리스도를 바라고 있었던 그런 때인 거죠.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가 절대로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유대인들의 생각이었고, 이제 바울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 그것이 이제 그 큰 이제 차이였고, 그 부딪힘으로 인해서 바울이 이제 이와 같은 자리에 처하게 된 것인데요. 이 8절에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시나이까? 이 말을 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에 대한 증거가 그의 부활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으니 그가 그리스도다 하는 거거든요. 지금 바울의 주장하는 것은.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의 부활을 믿지를 않았고요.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유대인들의 생각이었고, 그래서 내일 드릴 말씀입니다마는 이 바울조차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는 저 기독교인들을 앞장서서 핍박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바울과 유대인들의 차이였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이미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라고 조상 때서부터 바랬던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그들 가운데 이미 오신 거잖아요. 근데 이미 오셨거늘 그들이 그 자기들에게 간절히 바랐던 그 예수를 그들이 스스로 배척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죠. 네. 우리의 믿음의 가운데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바가 있는데, 주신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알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고 또 다른 기도를 하고 있는 그런 삶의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인데 그것이 잘 이제 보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유대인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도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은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고, 유대인들은 그럴 리가 없다, 그래서도 안 된다 하는 부딪힌 가운데 있는데, 그래서 이 바울은 계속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생명을 걸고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고, 끝내 순교의 그 모습으로서 그의 순교를 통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순교한 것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잘 기억하고 또 그것을 잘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